뿌딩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예전에 저희 엄마한테 위급한 일이 생겼는데요. 그때 일어난 사건을 사연으로 보내봅니다. 엄마 내일까지 휴가니까 우리 딸이랑 같이 실컷 놀아볼까? 아싸! 엄마랑 베이킹도 하고 싶고 뒹굴거리면서 영화도 보고 싶어. 그래, 하고 싶었던 거 다 하자. 그날은 항상 바빴던 엄마가 집에서 쉬는 날이었는데요. 엄마, 어디 아파? 며칠 전부터 배가 아팠는데 오늘은 더 심하네? 내가 가서 약 가져올까? 응, 진통제 좀 부탁할게. 아! 아! 엄마! 엄마가 갑자기 땀을 흘리며 아파하셨어요. 저는 바로 119에 전화를 했죠. 저희 엄마 괜찮은 거예요?
급성 맹장염으로 맹장이 터지기 직전이에요.
빨리 병원으로 이송해서 수술을 받으셔야 합니다.
한시가 급해요. 빨리 타세요.
네! 엄마는 맹장이 터지기 직전이었고 구급차는 위급 환자인 엄마와 저를 태우고 병원으로 출발했어요. 퇴근길이라 도로가 꽉 찼네요. 저희 엄마 어떡해요? 여러분, 위급 환자가 있으니 비켜주시길 바랍니다. 다행히 음성 안내를 들은 차량들이 비켜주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차는 뭐야? 왜 안 비키지?
비싸 보이는 외제차 한 대가 피하지도 않고 저희 앞을 떡하니 막아서더라고요. 꼭 저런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벤츠 8282 차주분, 위급한 환자가 있습니다. 비켜주세요. 구급대원분은 계속 안내를 했지만 그 차주는 들은 척도 안 하고 오히려 속도를 더 낮췄어요. 으아! 으아! 맹장이 터지면 복막염으로 진행되거나 생명이 위험해질 수도 있는데? 으아! 엄마!
허, 어쩔 수 없죠. 조금 흔들릴 수 있으니 꽉 잡으세요.
저희가 탄 응급차는 벤츠를 밀어버리고 앞질러 달렸어요. 덕분에 골든타임에 맞춰 병원에 도착할 수 있었죠.
늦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수술은 잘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엄마는 들것에 실려서 수술실로 이동됐는데요.
니들 미쳤어? 이게 얼마짜리 차인데 긁고 그냥 가!
방금 전 진상 외제차의 주인이 저희를 쫓아왔더라고요.
왜 남의 차를 긁고 말이야?
응급 환자를 후송 중인데 계속 길을 막으셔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도로 전세 냈냐? 에?
아저씨 때문에 우리 엄마가 큰일 날 뻔했단 말이에요.
허, 씨발. 쌍나, 뭐 죽을 병이라도 걸렸냐? 네 엄마 목숨값이 내 차값보다 비쌀 것 같아?
이게 무슨 짓이에요? 한시가 급한 상황인데 먼저 길을 막으셨잖아요.
어쩌라고? 내 차 수리비나 빨리 물어내!
그 아저씨는 계속 진상짓을 하고 있었는데요.
당신을 긴급 차량 운행 방해와 폭행죄 현행범으로 체포하겠습니다.
뭐야?
도로 CCTV에 구급차 운행을 방해한 모습이 전부 촬영됐어요. 다행히 CCTV를 본 경찰분이 와주셨어요.
뭘 막았다고 그래? 원래 느긋한 성격이라 내 갈 길을 간 것뿐인데?
구급 활동을 방해할 경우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그런 법이 있었어? 언제부터 생겼는데?
자세한 건 서에 가서 이야기하시죠.
선생님들, 저것도 대출받아서 힘들게 산 거예요. 제발 용서해주세요.
강량약강이라니 한심해. 진상 아저씨는 결국 경찰에게 체포됐답니다. 듣기로는 벌금까지 물었다고 하더라고요. 수술은 잘 끝났고요. 이제 천천히 회복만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내가 얼마나 걱정했다고. 옆에 있어줘서 정말 고마워, 우리 딸. 엄마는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치셨고 지금은 건강을 완전히 되찾으셨어요. 구급 대원 언니는 그 아저씨처럼 몰상식한 진상꾼이 흔하다고 했어요. 구급차 이송을 방해하는 건 살인만큼이나 나쁜 행동이니까 구급차를 본다면 양심껏 비켜줍시다.
뿌딩툰.
안녕하세요. 저는 워킹맘 박출근인데요. 월요일 아침에 생겼던 일을 사연으로 보내봅니다. 엄마도 우리 딸처럼 다시 학교 다니고 싶다. 내가 나중에 돈 벌어서 노인대학 보내줄게. 저는 출근하기 전에 딸아이를 학교에 데려다주고 있었는데요. 어린이 보호구역이니까 최대한 서행해야지. 대표님이잖아. 왜 아침부터 전화를? 갑자기 회사에서 전화가 왔고 아주 잠깐 한눈을 팔게 됐어요. 그런데 어? 엄마? 저는 떨리는 눈으로 앞을 바라봤는데요. 글쎄, 제 차에 치인 듯한 아이가 길바닥에 쓰러져 있더라고요. 학생, 정신 좀 차려봐. 학생! 딸, 119에 전화 좀 해줘. 응. 어떻게? 죽은 건 아니겠지?
심폐소생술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아이는 정신을 차리지 못했고 사람들은 점점 몰려들기 시작했는데요. 민우야! 아이고, 내 새끼 어떡해! 정신 좀 차려봐, 민우야! 당신 우리 애한테 무슨 짓이야? 살인마 같으니라고! 정말 죄송합니다. 엄마. 아들, 정신이 좀 드니? 민우야! 아이는 응급차에 실려갖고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야, 이년아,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피해 학생 어머니, 진정 좀 하세요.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요? 내 새끼를 차로 들이박았는데! 계속 이러시면 어머님도 폭행 혐의가 추가되신다고요? 씨. 정말 죄송합니다.
다행히 큰 상처는 없다고 하니까 치료 후에 합의 보도록 하시죠.
큰 상처가 없다뇨? 애가 아파서 기운도 못 차리는데! 합의를 보더라도 민식이 법 같은 걸 적용해서 3천만 원은 받아야 해!
3천만 원이요?
댁도 애 키우는 입장이니까 내 맘을 알 거 아니야? 난 3천만 원도 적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날 정신없는 시간을 보냈고 우선 집에 돌아오게 됐는데요. 엄마, 걔는 좀 괜찮대? 죽은 건 아니지? 응, 다행히 괜찮대.
상처 하나 없는데 3천만 원이라니 너무 말도 안 되는 금액 아니야?
제가 잘못했으니 어쩔 수 없죠 뭐.
당신 혹시 블랙박스는 돌려봤어?
블랙박스요? 아니요, 정신이 없어서.
애가 입원하자마자 합의금을 요구하는 게 수상한데 블랙박스 좀 확인해보자.
저는 남편의 말대로 차량 블랙박스 영상을 재생해보게 됐는데요. 이게 뭐야? 제 차는 사람이 걷는 속도로 서행 중이었는데 갑자기 아이가 달려오더니 제 차에 몸을 들이박더라고요. 그러곤 저로 인해 교통사고가 난 것처럼 연기하며 바닥에 몸을 내던졌고요. 저는 너무 놀라서 블랙박스 영상을 경찰에게 전해줬고 경찰에서는 해당 사건에 대한 조사가 자세히 이루어졌어요. 6개월 전, 2개월 전에도 아이에게 교통사고가 있었네요. 아이 보호자분이 보험금과 합의금을 받은 이력도 있고요. 그렇다면 일명 보험빵이죠. 교통사고 보험금을 노린 계획된 범죄예요. 경찰은 아이를 불러서 아이의 진술을 듣게 됐는데요.
아저씨가 민우를 도와줄 테니까 솔직히 말해주겠니?
죄송해요. 엄마가 시켰어요. 제대로 안 하면 밥도 먹을 수 없고 하루 종일 갇혀서 맞아야 해요. <laughs> 아이의 엄마는 보험금 벌이로 아이를 이용했으며 학대까지 해왔더라고요.
박사기 씨, 당신을 아동학대 치사 및 보험사기 혐의로 체포하겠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그게? 당신들이 뭘 안다고!
빨리 따라오시죠.
그날 이후 아이의 엄마는 5년 징역형을 받았고 아이는 보호조치되어 보호쉼터에서 머무르게 됐답니다. 차량 블랙박스가 없었다면 아이가 여전히 학대당했을지도 몰라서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아이를 키우고 있는 부모님들, 부모라면 제발 책임감 있게 행동합시다.
뿌딩툰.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김공정인데요. 최근 저희 반에 아주 더러운 사건이 생겼답니다. 10만 원 가져오라고 했냐 안 했냐? 아! 말을 더럽게 못 들어 처먹는데 고막 한번 터져볼래? 아? 내가 정말 돈이 없어서. 아! 그게 날 빠냐고! 내일까지 안 가져오면 니들 사진 틱톡 라이브에 올려버릴 거야. 저희 반 일진 김대빌은 학교 폭력을 정말 심하게 휘둘러요. 그런데 이상한 건 수행평가 점수 나왔으니까 자리에 앉으렴. 뒤에서 모여있지 말고 빨리 앉아. 네. 담임쌤이 김대빌의 학폭을 눈 감아주고 있다는 거예요. 야, 들었어? 김대빌이 국어 수행평가 8등이래. 말도 안 돼. 나보다 잘 봤다고? 그니까. 잠만 자는데 8등이라니 완전 주작 아니야? 저는 김대빌의 점수를 납득할 수 없어서 국어교사인 담임쌤을 찾아갔는데요. 쌤, 저는 점수가 너무 낮게 나온 것 같아요. 안타깝지만 상대평가라 어쩔 수 없어. 그래도 김대빌보다 점수가 낮은 건 말이 안 돼요. 야, 태빌이는 받을만 해서 받은 거야. 너는 네 점수 낮게 나왔다고 친구를 까내릴 시간에 노력을 더해봐. 이런 식의 잔소리만 돌아올 뿐이었죠. 어느 날 저는 점심을 먹고 학교 산책을 하다가 이상한 장면을 목격하게 됐어요. 애들 관리하느라 피곤하실 텐데 드시면서 일하세요. 태빌이 어머니 뭘 이런 걸 다 주시나요? 아이고, 제 몸 걱정해주는 건 어머님 뿐이세요. 앞으로도 저희 대빌이를 잘 부탁드려요. <laughs> 저는 음료수를 건네받은 담임쌤이 수상했지만 고작 10,000원짜리 음료수 때문에 김대비를 편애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 그러려니 넘어가게 됐는데요. 어느 날 정말 커다란 사건이 터지고 말았어요. 네가 뭔데? 내 어깨를 치고 가! 미안해 데빌아! 무슨 짓이야! 그만둬! 제 친구가 실수로 데빌이의 어깨를 쳤는데 데빌이가 빡 돌아서 친구를 때린 거예요. 겁대가리 상실한 년은 맞아야 정신을 차리지! 그만두라고! 너 지금 나 쳤냐? 제발 친구들 좀 그만 괴롭혀. 네가 뭔데 애들을 때리는데? 야, 이빨 나가기 싫으면 아가리 꽉 물어라. 저는 친구를 감싸주다 데빌이에게 구타를 당하게 됐어요. 그런데 너도 때렸다며? 저는 김대비를 말리려다 그런 거예요. 똑같이 때리면서 말렸다? 맞고만 있을 순 없잖아요. 그리고 걔가 10대 칠 동안 전 고작 한 대 쳤다고요. 이게 어디서 선생한테 큰 소리야? 너 전부터 태도 불량한 거 참아줬는데 더 이상 안 되겠어. 벌점 2점에 교내봉사 3시간이야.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고 부모님께 전화를 했어요.
괴롭힘 당한 애들은 따로 있는데 가해자 학생을 감싸는 게 말이 됩니까?
학부모님께서 무슨 오해가 있으신 것 같으세요.
뭐요?
콩정이도 죄가 없진 않습니다. 같이 주먹질했는데 일방적인 피해자는 아니죠.
됐고 그 학생 부모 불러내요. 내가 직접 담판을 지을 테니까.
애들 싸움이 부모님 싸움으로 이어져선 안 됩니다.
당신이 김대빌인지 뭔지 그 학생 관리를 똑바로 안 하니까 이러는 거 아니야?
담임쌤은 이상하게 계속 데빌이를 감싸주고 있었는데요. 그때 제 눈에 들어온 게 있었어요. 쌤, 설마 김대빌 엄마가 음료수 챙겨줘서 그러는 거예요? 너 그게 무슨 소리니? 저 음료수요. 김대빌 엄마한테 받는 걸 제가 똑똑히 봤어요. 내가 언제?
고작 이딴 음료수 때문에 애들을 차별했다고?
아버님, 그거 내려놓으세요.
편애하는 학생 부모가 준 음료수가 그렇게 소중합니까? 에라이 미친 선생아!
아빠는 화가 폭발하셔서 그 음료수 박스를 던져버리셨는데요.
저게 다 뭐야? 흐이! 글쎄 박스 안에 음료수가 아니라 돈다발이 수북히 들어있었어요.
그럼 그렇지. 이딴 걸 받아서 학생 차별을 했구만.
그게 말이죠.
아니, 이게 무슨 소란입니까?
담임쌤이 김대빌네 부모님께 받아온 뇌물은 거의 100만 원 돈이었고 이 사실이 밝혀지며 학교는 발칵 뒤집혔어요. 담임쌤은 결국 학교에서 쫓겨나게 됐고요. 그리고 김대빌도 묵혀뒀던 학폭위가 한꺼번에 열려서 강제 퇴학을 당했답니다. 학생한테 뇌물을 받고 학생 차별을 하는 선생님은 교사가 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해요. 선생님들, 제발 모든 학생을 평등하게 대해주세요.
뿌딩툰.
치킨 문 앞에 놓고 갑니다.
아싸, 벌써 왔네? 야식은 역시 치킨이지. 어? 이게 뭐야? 이걸 지금 먹으라고 갖다 놓은 거야? 안녕하세요. 전 이제 막 대학에 들어가서 자취를 시작했는데요. 최근에 소름 끼치는 일이 일어났어요. 저기요, 지금 배달받은 치킨이 여기저기 다 흩어져 있거든요. 도저히 먹을 수 없으니까 환불해주세요.
아이고, 아무래도 배달업체 직원의 실수 같네요. 그쪽에 말해서 환불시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손님.
저는 기분이 너무 나빴지만 치킨집 사장님의 빠른 조치로 환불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려니 넘어가려 했어요. 그런데
배달 왔습니다. 빨리 좀 나오실래요?
뭐야? 분명히 문 앞에 놔달라고 했는데? 네, 나가요. 아! 이게 무슨...
샤, 너지? 저번에 꼰질러서 내 배달로 환불시킨 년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동네 배달만 4년째거든? 네 신상 싹 다 이 동네 배달원들한테 뿌려놨으니까 멀쩡한 음식 받을 생각은 하지도 마. 알겠냐? 아, 그리고 이건 배달 서비스. 신고라도 하면 뒤지는 줄 알아라.
무슨 일 있어요? 남자 화내는 소리가 들렸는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옆집 찐따까지 말을 걸다니 최악이야.
혹시라도 무슨 일 생기면 말해요. 이웃인데 돕고 살아야죠.
아, 네. 찌린내. 근데 이거 뭐야? 설마 오줌? 저는 그 남자를 신고하기 위해 경찰서에 갔는데요.
그럼 고소할 정도의 피해는 아직 없으신 거네요.
그 사람이 제 신상을 단톡방에 퍼뜨렸댔고 위협도 했다니까요.
아, 그니까 단톡방은 증거가 없고 폭행 당하신 것도 아니잖아요. 저희가 바쁘니까 일 생기면 그때 부르세요. 아시겠죠?
별것도 아닌 일로 난리야. 경찰은 범죄 행위가 일어나면 다시 연락하라는 말뿐이었어요. 저는 그 남자가 다시 찾아올까봐 무섭고 소름 끼쳤지만 믿고 의지할 사람이 한 명도 없었죠. 아씨, 어두워. 무서워 죽겠는데 여긴 왜 가로등도 별로 없는 거야? 어? 어?
야, 이 X년아!
살려주세요! 저는 누군가에게 덮쳐졌는데 얼굴을 봤더니 그 배달원이었어요.
너 경찰서에서 기어나오더라? 내가 말했지. 신고하면 뒤지는 수가 있다고.
저 잘못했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환불된 음식값도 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제발. <laughs>
진짜로 살고 싶으면 행동으로 보여봐. 어? 나랑 좀 으슥한 데 가면 살려줄 수도 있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잘못한 게 전혀 없었지만 살기 위해선 그 남자에게 빌 수밖에 없었는데요.
띨빵. 그러니까 죄송할 짓은 애초에 하지 말았어야지.
그때였어요. 경찰관님, 저기에요.
아, 갑자기 뭐야? 아! 널 특수상해 및 협박죄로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 이거 나요! 그냥 장난 좀 친 것 같고 왜 이러는데?
장난 같은 소리 하네. 네가 배달원 단톡방에 입은 신상이랑 오늘 계획 올린 게 전부 증거로 있는데 무슨 장난이야? 이 목소리 혹시 옆집 분이세요?
아, 네.
저도 배달일 하고 있거든요. 이 새끼 하는 짓이 점점 심해지는데 모른 체 할 수가 있어야죠.
아씨, 선생님들 다들 장난 한 번쯤은 치잖아요. 그냥 건반 주려고 했다니까요. 네? 헛소리 하지 말고 빨리 따라와. 저 대출이 3천만 원이란 말이에요. 끌려가면 진짜 큰일 나요. <laughs>
많이 놀라셨죠? 더 일찍 왔어야 하는데 죄송해요. 아니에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퇴근하는 길이었는데 집까지 같이 가실래요? 네! 저는 그렇게 위기를 넘겼고 그 배달원한테 피해 보상금도 받았답니다. 그리고 절 도와주신 옆집 이웃분하고는 지금 썸을 타고 있고요. 범죄를 저지르고 다니는 배달원이 드물게 있는 것 같아요. 저처럼 혼자 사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할 것 같아요.